네, 이천 물류창고 화재 사건은 정말 어처구니 없는 어, 십이 년 전에 발생했던 당시 냉동 물류창고의 어, 화재 사고랑 아주 뭐 판박이 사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밀폐된 공간에서 에, 이런 어, 건설 현장에서 어, 이런 공사를 하다가 내부 공사를 하다가 어떤 화인에 의해서 내부 유증기 이런 것들을 만나서 폭발이 일어나고, 그래서 순식간에 뭐 구조할 겨를도 없고 어, 그냥 바로 순식간에 수많은 당시 사십 명, 이번에 어, 사망자 삼십팔 명 이런 막대한 인명피해가 발생한 겁니다. 바로 이러한 어, 반복되는 어, 우리 그 이런 대형 건축물, 어, 건설 현장 이런 화재 사고, 이걸 방지를 위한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. 제가 그래서 이십 대 국회 중에 제가 어, 정책 토론회를 개최한 바도 있습니다. 요즘은 어, 핸드폰들을 다 휴대하고 있고 또 첨단 어, 모니터링 시스템이 얼마든지 기술적으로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런 어떤, 어, 그 실내 밀폐된 공간에서의 작업들이 동시적으로 이루어지거나, 어, 이렇게 서로 이렇게 또 인식하지 못한 가운데 동시에 이런 작업이 이루어지는 그런 경우에도, 어, 중앙에, 어, 이런 모니터링, 어, 어, 스마트, 어, 건-, 건설 현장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을 하게 되면, 어, 이런 어떤 문제 요인들을 사전에 감지를 하고 경고도 주고, 유사시에는 신속하게 대응을 하고, 또 실제 구조대나 소방대가 오더라도 초기에, 에, 가장, 어, 효-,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예방 시스템, 또 관리 시스템, 또 유사시에 대응 시스템을 이렇게 스마트, 어, 건설 현장, 어, 관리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을 하게 되면, 에, 이게, 어, 여러 가지 사고 예방과 유사시에 그런 현장의 효율적인 관리, 또 유사시에 또 긴급 구조 대응이 용이할 수 있다는 거죠. 이것이 빨리 법제화돼서, 어, 우리 건설 현장마다 또 이런 위험 현장마다 이런 것이 조기에 구축될 필요가 있습니다.